안녕하세요. 오늘의 갬성 뿌시기 3탄 거기가 어디? 신림에 와봤습니다. 신림 우리 갬성 뿌시기 오늘은 세 곳을 한번 가볼 건데요. 그거 첫 번째가 어딜까요? 어딜까요? 한번 저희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시죠. 슉슉 삐용 삐용. 하윙. 자, 첫 번째 신림 갬성 뿌시기는 바로 카페인데요. 어떤 카페냐? 도나스를 파는 카페라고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도나스를 먹으면서 커피 한잔하면서 도란도란 얘기를 나눌 수 있어요. 그곳이 바로 어디? 기글리하우스. 여러분들 한번 제 집으로 초대해 드릴게요. Hi, welcome. Giggly and Glow Fat. 안녕하세요.
어, 우와, 여기 좋다.
우리는 그러면 뭐로 시킬게요? 일단 두 개. 여기 도나스 한번 골라보실래요?
너 그 있잖아. 반지의 제왕의 오크.
이거 다람쥐. 다람쥐가 더 웃겨. <laughs> 재밌다.
와, 이게 너 이상해.
아메리카노 두 잔 하고요. 네, 그 다음에 바닐라 도넛 하나, 그 다음에 오레오 도넛 하나 이렇게.
드시고 가세요.
네.
나 이렇게 하는 게 빛 비춰서.
포토존이 두 개나 있습니다. 정말 야무지군요. 공사뷰까지 야무집니다. 앞에 두산, 포크레인, 중장비 야무지죠. 어우, 쟤 주문한 아아와 바닐라 크림 도넛 and 오레오 도넛가 나왔습니다. 오레오 칩 보이시죠? 완전 야무지네요. 바닐라스도 너무 야무져가지고 혼나겠는걸요. <laughs> 아메리카노 먼저 한잔 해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쌍남자이기 때문에 빨대는 좀 제거. 진짜 너무해요. 저 같은 경우에 쌍남자이기 때문에 빨대는 조금 제거해 보도록 할게요. Cheers. 커피는 약간 뭐랄까 스모키한 맛이 살짝 많이 납니다. 조금 원두를 조금 강하게 볶은 원두를 사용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산미보다는 조금 스모키한 향이 조금 강하다. 예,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clears throat> 맛있네요.
나도 평가해도 돼.
네, 혹시 커피 맛이 어떠셔? 신문아 씨?
물탄 맛.
짜라란. 크림스 도넛, 바닐라 도넛 한번 먹어볼게요.
See that? 약간 커스터드 크림 같아요. 커스터드 크림. 엄청 맛있습니다. 빵은 담백하고요. 근데 크림이 너무 달지 않다 보니까 조화롭게 잘 먹을 수 있다. 커피가 땡기는 맛이긴 합니다.
나한테 안 물어봐?
문화 씨는 혹시 어떻게 느끼셨죠?
너무 안 달아서 느끼한 맛.
아닙니다. 안 달아서 오히려 좋아요. 자, 오레오스 한번 먹어볼게요. 오레오스 비주얼이 보통이 아니에요. 자, 조금 조금 눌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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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볼게요. 녹진한 크림 쿠앤크 맛이에요. 녹진한. 좀 더. 쿠앤크 두 개 합쳐놓은 맛이야. 그치?
이건 찐이야. 이건 진짜 맛있어.
맛있다. 그럼 내가 이거 먹을래.
딴 데 가서 쿠앤크라고 하면 안 되고 이게 쿠앤크라고 해야 돼.
아,
얘는 계란 비린 맛 나.
확실히 제가 단 거를 안 좋아해서 그런지 저는 커스터드 바닐라가 맛있고 우리 문화스는 오레오가 상당히 마음에 든다고 하네요. 달아서 최고래요. 쿠앤크가 이런 거다 라는 맛이라고 합니다. 약간
입을 <laughs> 벌리지 말라고.
미안합니다. 여기 외측에 흰색 가루 같은 거 묻어 있거든요. 던킨 도나스 가면 흰색 그 가루들 많이 묻어 있는 거 있잖아. 그 맛이 상당히 납니다.
그것이 원래 도너츠입니다.
최고예요. 아, 거기도 도나스네요? <laughs> 미안합니다. 와, 레전드 레전드. 여기 쥐가 사나봐요, 쥐. 빵 다 파먹었어요, 속을. 레전드. 자, 마지막으로 남은 저희 가세요, 선생님. 마지막으로 남은 도넛. 아메리카노 완샷 때려보겠습니다.
아, 징그러워.
자, 이렇게 해서 기글리하우스 너무 완벽하게 부셔버렸습니다. 오레오 도넛 and 바닐라 도넛 and 아메리카노 두 잔. 삐용 삐용 빠숑 빠숑 완전 부셔버렸어요. 오짜 여기 기글리하우스 굿즈도 있네요. 티가 야무지네요. 짜라잔, 기글리하우스 다녀와 봤는데요. 여기에 보시게 되면 지하철역 대기석 같이 오렌지색으로 웨이팅 할 수 있는 좌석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역시 기글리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에게 배려 그리고 편안함을 추구하는 것 같은데요. 여기 보면 도날드 덕 같이 생긴 이 트레이드 마크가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너무 귀엽고 아기자기한 기글리 하우스였습니다. 혹시 제가 도날드 덕 성대모사 해봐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신림의 명소 도림천을 걷고 있는데요. 데이트 코스로도 아주 야무지죠. 다리를 건너볼 건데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낙낙. 안전한 것 같습니다. 가보죠, 가보죠. 피아노도 있는 것 보니까 대관도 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아까 보니까 락밴드 대관이라고 있더군요. 전신샷 찍을 수 있는 거울스까지. 한국 소년님. 자, 저희 카페 비찰에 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스 하고 딸기 주스를 시켰는데요. 딸기 주스는 생딸기가 15개 이상 들어있다고 하네요. 상상 이상, 그 이상을 하지 항상. 그리고 위에는 로즈메리까지 있답니다. 정말 향기롭겠죠? 그리고 저희가 리뷰 이벤트로 받은 크로플인데요. 제가 한번 잘라볼게요. 초코 크로플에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있네요.
빨리 잘라주세요.
먹어볼게요.
자른다며요.
바로 먹어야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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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와, 초코칩. 초코칩이 씹혀가지고 일단 식감 합격. 끝맛은 쫀득쫀득한 크로플, 그리고 시럽과 바닐라의 조합. 초코 시럽과 바닐라의 조합. 그것은 바로 미라클. 뿅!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약간 뭐라고 해야 돼? 다크한 다크 블렌딩된 커피긴 한데 조금 더 산미가 좀 살아있습니다. 딸기 주스 시 문화씨 거지만 제가 한입 해보겠습니다. 생딸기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묵직함, 그 묵직한 body감이 보통이 아닙니다. 진짜 내가 딸기를 먹고 있는 건지 딸기 주스를 먹고 있는 건지 정말 헷갈릴 정도네요. 카페 비찰 2층에도 불구하고 감성을 놓치지 않았다는 점이 정말 신기한데요. 검정색 블랙톤으로 해서 모던한 느낌이 물씬 나고 정말 세련된 느낌으로 가능합니다. 식기류도 검정색으로 맞췄더라고요. 그러기 쉽지 않은데 관리가 특히 뭐 검정색은 관리가 쉽지 않은 게 먼지가 쌓이면 바로 보이기 때문에 관리가 쉽지 않지만 깨끗하게 잘 관리하고 너무 감성 좋고 분위기가 좋았다. 특히 갤러리 전시까지 하니 예술인들, 아티스트 and 특별한 데이트를 하기에는 너무나도 좋은 곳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카페 비찰 연인과 함께하세요. 짠! 아, 다시 다시. 다시.
<laughs> 괜찮아?
짠! 마지막 세 번째. 아, 잠깐 넘어졌는데요.
<laughs> 괜찮.
집중하겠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어디? 그곳은 바로 장난감 놀이터. 키덜트샵 장난감 놀이터에 와봤는데요. 여성분들 데이트하다 보면 여성분들 소품샵 같은 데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장난감 샵을 한번 와봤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즐겨보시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어.
하트 여왕이다.
어디?
이거 너 몰라 이거?
하트 영화? 그게 뭐예요?
하트 여왕 몰라? 이상한 나라 앨리스?
아,
너 이 영화 안 봤어? 아, 진짜 문외한이다.
모르겠네. 하테는 알아. 하테.
왜 저래?
여기 디즈니 엄청 많아.
디즈니 알아?
디즈니 알지? 곰돌이푸. 여기 인증 거울도 있네요. 역시 핫플에는 거울이 필수라고요.
짱구.
와, 짱구화투 대박.
헐, 헐.
짱구화투.
야, 너 화투 잘 치냐?
짱구화투 미쳤다 이거.
잘 치냐고.
잘 치진 못해. 와, 이거 봐봐.
알긴 해? 귀여워, 귀여워. 귀엽다.
미쳤다 짱구화투 진짜. 아, 짱구화투는 조금 갖고 싶을지도?
누구 도박하는 사람 없어? 이런, 안타깝다.
이만.
우리 집에 이런 거 다 싹 다 모여있어.
아, 진짜?
어.
대박인데 이네.
라쏘. 라쏘가 뭔지 찾아봐.
라쏘?
어.
라쏘 고깃집 이름 같은데?
여기서 라쏘 찾아봐. 한 번 찾으면 선물 줄게.
라쏘? 오케이, 라쏘 얘겠지.
<laughs> 아니야. 라쏘 얘야.
맞잖아.
얘는 이것도 샀잖아.
똑같은 애잖아.
<laughs> 달라.
우기지 마. 얘는 영어 썼잖아. 그렇게 따지면 진짜 어이없어.
달라, 달라.
선물 뭐 줄지 정하세요 당신.
어, 알린. 얘는 알지?
뭐?
얘 알지?
이름은 몰랐어.
아, 이렇게 하는 거 몰라?
몰라.
이거 안 봤어 혹시? 토이스토리?
봤어.
그치?
응.
그것까지 안 보면 좀 인간미가 없는.
토이스토리는 다 봤어. 스누.
만약에 카페를 갔는데 여기다가 커피를 줘.
그래?
어, 그럼 어떨 것 같아?
맛있게 먹어야지.
헉, 난 기분이 나쁠 것 같아.
왜?
왜냐면 양이 적잖아.
이런 데에선 그런 거 줘야 돼.
<laughs> 아니, 아무리 크림을 담는다고 해도 너무 적지 않아?
크림. 그래도 적게 해가지고 싸게 팔면 돼.
안 가.
와, 이런 거 어떻게 하냐?
목이 없어.
목이버섯인가 보다.
얘 추워가지고 이래.
아, 그렇지, 그렇지.
헐.
돌려 돌려 돌림판. 안 되네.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미안합니다. 뿅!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서 세 곳, 신림 갬성 뿌시기 세 곳 전부 다 돌아봤는데요. 저기 우리 장난감 놀이터 키덜트샵 왔는데 우리 시문아스가 더 좋아하는 거 보셨죠? 이런 것처럼 여성분이 좋아할 만한 아기자기하고 디자인 좋은 소품샵을 간다면 오히려 조금 좋은 호감과 벽 부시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닌가 보네요.
오케이, 그래서 세 곳을 왔다 갔는데요. 첫 번째 어디? 어디죠? 기글리하우스 갔다 왔고요. 너무 괜찮았고 도나스 너무 맛있었고 갬성 충만했고, 두 번째 어디죠?
빛깔?
잠깐만요.
비치?
잠깐만, 비치요? 비치는 여기잖아요, 님. 두 번째 곳 비찰 다녀왔고요. 너무 감성 좋고 모던하고 세련된 느낌. 세 번째로는 장난감 하우스 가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신림 뿌시기 세 번째, 아니 갬성 뿌시기 3편 끝났고요. 다음에 또 어디 갈지 궁금하시다고요? 저도 어디 갈지 정말 궁금하네요. To be continue. 삥!